여러분, 밤에 잠을 못 자는 거, 그리고 식욕이 없는 거, 그리고 무슨 일을 할 의욕이 없는 거, 뭐 이와 같은 것들은 다 우울이나 불안을 나타내는 어떤 심텀들이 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묵상하셔야 되는 시편 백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이와 같은 심텀들이 나오는데요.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그리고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칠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밤을 새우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의 저자의 상황이요, 이 시의 저자의 마음이요, 마치 요즘 현대사에서 말하고 있는 심리적으로 또는 상담학에서 말하고 있는 마음의 병이 들어서 어찌 할 바를 모르는, 잠잘 수 없고 먹고 싶은 마음이 없는 그와 같은 상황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이 시편 백이 편의 표제는요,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당한 이가 왜 마음이 상했을까요? 힘드니까요? 물론 그렇죠. 그런데 그 이유가 이 절에 나오는데요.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것이 하나님 저에게 혹시 이런 날들이 오면 고난을 당해서 밥 먹고 싶지도 않고 잠잘 수 없는 그때가 오면 빨리 응답해 주세요라는 바램을 담고 있기도 하지만, 지금 이미 힘든 상황 가운데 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돌아보지 않으시지 하는 마음이 있어서 드리는 기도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천이십사 년 일월 한 달 이제 살았는데 여러분의 마음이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느끼고 있는 것들이, 삶 앞에 펼쳐진 것들이 마치 오늘 이 시편 백이 편 저자가 말하는 것처럼 고난당하는 데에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만 같아서 마음이 상하고 잠들 수 없고 먹고 싶은 마음이 없는 그러한 시즌을 보내셨거나, 아니면 지금 보내는 분들 있다면 우리 한번 다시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하나님 이런 나를 좀 돌아봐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 혹시 지금 요즘 시즌을 보내는데 우리 마음이 강건하여 하나님이 내 곁에 있는 것이 아주 강하게 느껴지시는 분들 있다면 잠깐 멈추어서 나의 삶에 집중하던 것을 내려놓고 주변을 돌아보아 혹시 홀로인 것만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인생의 시기를 보내는 분이 없는지는 한번 돌아보고 기도하고 또 연락하고 찾아가고 또 케어하는 이런 하루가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살 때 그래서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홀로 걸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과 생각이 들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마치 나와 함께 하시지만 않는 것 같고 또 다른 사람들의 삶 가운데는 늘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것 같은데 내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그 고난을 돌아봐 주시지 않는 것만 같아서 이것이 나의 마음의 병이 되고 또 육체적인 증상들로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시절을 보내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오늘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서게 하여 주시옵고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 이런 나의 삶을 좀 더 돌아봐 달라고 애원하고 또 그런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기대하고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예품매일말씀 함께하고 사는 모든 분들 가운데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도 샬롬입니다.